저는 초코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
서프라이즈 엘오엘 베이비돌이에요. 자, 먼저 젖병을 먹으면 시야를 하는 아기 인형이에요. 여기 슈퍼걸도 있고요. 제니는 개인적으로 이 인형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치어리더도 있고 캣걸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젖병을 먹으면 눈물을 흘리는 우리 힙합 갱스터 인어공주, 그리고 공주님, 그리고
제가 무한의 계단 좀 못해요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
흘린답니다. 제니가 인형을 두 개를 대조를 해서 시야를 하는 인형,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인형 한번 보여줄게요. 이렇게 좀 해야지 잘 먹겠죠? 자, 그리고 이 친구 머리를 이렇게 꼭 짜면은 엄마 시야를 흘리네요. 친구들이 잘 안 보이지만 이 친구는 지금 시야를 했어요. 부끄러워! 그리고 우리 힙합
저 진짜로 천천히 해볼게요.
이 친구는 어, 되게 세 보이지만 젖병을 먹으면 눈물을 흘린대요. 그래서
빨리 가게 돼요.
자, 젖병을 눌려서 쭉쭉쭉쭉 맛있게 먹으세요. 자, 그리고 이 친구 머리를 꼭 짜주면
제가 이 층까지 가보겠습니다. 아, 제가 한 칸 더 가는 줄 알고 실수했네요.
내가 울었는 건 다른 사람들한테 절대 알리지 마, 알았지? 어때 친구들?
아, 안 돼. 아쉽네요.
서프라이즈 돌 인형을 열어봤는데요. 제니한테 정보를 알려주신
어제 일 편을 찍었는데 일 편 보셨나요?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을 구하기가 엄청나게 힘들었어요. 미국 친구들이
삼 편은 음, 뭐로 할까요?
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오래 기다리다가 찾은 장난감입니다.
추천 좀 해주세요.
바로바로 지난 시간에 서프라이즈 에그에서 한번 기억하나요?
안 돼.
뜯으면 뜯을수록 하나가 나오고 또 뜯으면 뭐가 나오고 또 뜯으면 뭐가 나오고 그랬잖아요. 오늘 그래서 제니와 함께 한번 장난감 놀이 시작해볼까요? 그럼 다 같이
안 돼. 제가 누워서 할게요. 누워서 하면 잘 될 거예요. 하하하.
기억나요, 친구들? 이거 계속 뜯어야 되는 거. 그래서 제니가 그때 막 신경질 냈었잖아요. 자, 뜯을게요. 첫 번째 걸 뜯으니까 이렇게 스티커가 나왔어요.
누워서 하니까 조금은 잘 되네요.
뜯으니까 이번에는 뭐가 안 나오네요. 안 나오고 또 뜯어볼게요. 뜯어볼게요. 짜란, 이런 공 모양이 나왔는데 여기 뭐가 있죠, 친구들? 먼저 열어볼까요? 예쁜 젖병이.
여기에 물을 넣어서 여기에 물을 넣어서 인형이 먹을 수 있대요. 친구들. 일단 젖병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있어요. 이것도 열어볼까요? 우와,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
제가 깼습니다. 아까 기록을.
여기에 또 뭐가 있어요?
아, 이건 시간 부족해. 제가 다이아를 쓰겠습니다. 그래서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가는지. 안 돼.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. 맞죠? 이거 하겠습니다.
어떤 친구일까요? 짜란! 머리도 예쁘고 옷을 입혀보겠습니다. 짜란! 너무 귀엽지 않나요, 친구들? 그 영화 뭐죠? 모아나인가? 맞아요, 친구들?
제가 조금만 더 깨면 음, 상자를 열거든요. 제가 시- 이번에도 잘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예쁘게 머리 장식하는 것도 있어요. 이 친구는 신발이 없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친구들 보이나요? 물이 나오는 걸 여기에다가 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있는 거를 얘가 먹어요.
저 조금만 안 돼. 아, 보상받게 해볼게요. 제발, 제발. 아, 돈이네요. 돈이라도 괜찮아요. 하하하.
아무튼 지금 쉬가 안 하고 싶은가 봐요. <laughs> 이렇게 물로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젖병놀이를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도 어떤 친구가 나오는지 궁금하죠? 열어볼게요. 첫 번째. 뜯어보니까 이거는
이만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빠빠이.